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기쁨의 성탄절 되셨기를 바라며 하루만의 성탄의 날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의 탄생을 기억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의 말씀의 지혜로 이천이십삼 년도의 마지막 주간 말씀의 좋은 매듭을 짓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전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와 생명이 되시며 모든 왕의 왕이시며 모든 것의 심판주이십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지혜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의 마지막 주간 잠언의 지혜의 말씀을 통해 유종의 미, 유종의 지혜의 삶으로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잠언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어떠신가요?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이 반복되는 지혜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라도 아무 의미가 없이 듣고 그저 종교적인 부-, 주문처럼 들리시지는 않으시겠죠? 잠언은 육으로 입으로 읽는 책이 아니라 영으로 성령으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책임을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잠언 말씀의 큐티 묵상은 이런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말씀이 지겹게 느껴질 때 다시 가다듬어야 할 우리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잠언의 말씀을 읽다 보면 칭찬보다는 책망이 많음을 깨닫게 됩니다. 위로보다는 권면의 말씀이 더 많지요. 물론 성경은 우리에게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하지만 참다운 위로와 용기는 우리 자신이 바른 신앙을 가질 때 지속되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간 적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바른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른 자세로 허리를 똑바로 세울 때 그 다음에 약도 있고 치료도 계속해서 소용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일 자세를 삐딱하게 하며 앉고 있는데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하루 이틀은 괜찮겠지만 다시 고통이 온다는 것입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왜 잠언의 말씀, 왜 하나님의 말씀은 책망과 권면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까요? 먼저 회개하게 하시고 왜 죄에서 돌아서라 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야지만 그 다음에 주시는 위로와 칭찬, 사랑과 은혜가 진정성이 있고 진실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고 있는데 잘못되고 있는데 그냥 놔두는 것은 사랑이 아닌 것이죠. 물론 잘못된 것만 지적하는 것 또한 진정한 배려의 모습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 책망을 받는 것을 강조하는 것보다 자주 책망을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주 책망을 받는다는 것은 한 번 책망을 받고서도 고치지 않고 두세 번 해도 고치지 않으니 계속해서 책망을 하는 것이죠. 죄 가운데 회개하지 않고 자기 주장만을 내세우는 교만한 자라는 것입니다. 바로 목이 곧은 사람이죠. 책망을 듣기 싫어하고 나만 잘못했나 다 그런데 하면서 목이 곧은 사람, 자신을 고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책망을 귀하게 여기고 주님의 징계로 우리를 이끄시는 안타까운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말씀이 지겹게 느껴질 때 다시 가다듬어야 할 우리의 자세는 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마음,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인 배고픔입니다. 밥을 먹지 않으면 금세 우리의 배에서 신호가 오지요. 그런데 영적인 양식인 말씀과 영적인 호흡인 기도는 어떤가요? 밥도 먹지 않고 숨도 쉬지 않는데 괜찮은 것처럼 살아가는 것 큰 일입니다. 물론 영적인 건강은 육으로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 영적으로 깨어 있을 때에만 이 영적인 바른 신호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영적 죽음에서, 영적 무지에서 아침에 일어나도 말씀과 기도보다 걱정과 염려, 오늘의 운세, 잡생각으로 시작하게 하고 아침은 거하게 먹었지만 말씀은 하나도 먹지 않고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영적으로 깨어 나시기를 바라며 영적으로 강건하시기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를 사모할 때 하나님 아버지는 기뻐하시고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영의 창기들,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는 나의 역할을 성실히 할 때 우리는 말씀의 지겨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한다는 것은 왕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나에게 주신 자리를 성실히 행하고 내 역할을 지킬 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간혹 내 자리, 내 역할은 성실히 행하지 않으면서 더 큰 일, 더 큰 기적, 더 큰 사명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역할, 나에게 주신 시간, 나에게 주신 자리, 나에게 주신 사명을 충실히 행할 때에 우리는 오늘로 인하여 내일에 더 큰 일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물론 크고 작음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신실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 분 일 초도 귀하게 사용하세요. 낭비하지 마세요. 일 분이라도, 전기의 단 하나 스위치라도 귀하게 사용하세요. 마음을 빼앗기지 마세요. 마음 하나, 말 하나, 삶의 에너지 하나도 허비하지 마세요. 시간은 짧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에게 주신 시간, 재능, 가정, 일터, 신앙, 사람들, 교회, 또한 우리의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늘 주님의 뜻에 합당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올 한 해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신앙의 자리를 지켜주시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해에 하나님께 주시는 큰 축복이 내년에도 더욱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통치자들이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공의와 정의로 나라를 다스리게 하소서. 가족과 이웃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악인의 삶을 거부하게 하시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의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지겨움을 이기고 오늘도 말씀의 무지를 이기고 오늘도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자리와 믿음의 역할을 항상 성실히 지키고 행하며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 유종의 미를 거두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시작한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